이천이십오 년 대학생 가성비 갑, 그냥 믿고 이거 사세요. 야, 진짜 레노버 이천이십사 V 십오 G 사 노트북 완전 추천이야. 이거 가성비 짱이야. 십오 점 육 인치 화면에 인텔 아이 오십 십삼 세대라서 성능 걱정 전혀 안 해도 돼. 무게도 일 점 육오 킬로그램밖에 안 되니까 들고 다니기 진짜 편해. 디자인도 깔끔하고 세련돼서 어디서든 멋져 보일 거야. 화질도 좋고 시야각이 넓어서 여러 각도에서 잘 보여. 터치패드 감각도 good이라서 사용하기 너무 쾌적해. 배터리도 괜찮아서 한번 충전으로 몇 시간은 거뜬히 쓸 수 있어. 윈도우 설치는 좀 번거롭지만 그거 빼면 진짜 완벽한 노트북이야. 학업이나 사무용으로 딱이니까 고민하지 말고 꼭 사봐. 야, 이 HP 이천이십사 자비스 AI 노트북 완전 대박이야. 진짜 가성비 짱이어서 추천해주고 싶어. 인텔 십사 세대 코어 울트라 오가 들어있어서 성능도 미쳤고 램 십육 기가에 에스에스디 오백십이 기가라서 속도가 정말 빨라. 문서 작업이나 웹서핑은 물론이고 간단한 게임도 거뜬해. 디자인도 깔끔한 실버라 세련된 느낌이 나고 화면도 에프에이치디로 선명해서 눈 아프지 않게 잘 보인다니까. 그리고 배터리 지속시간도 꽤 괜찮아서 외출할 때 충전기 없이도 쭉쭉 쓸 수 있어. 키보드 타건감도 좋고 숫자 키패드까지 있어서 엑셀 작업할 때 진짜 편해. 다만 백라이트가 없어서 어두운 곳에서는 조금 불편할 수 있지만 이 가격대에 이렇게 좋은 제품이면 전혀 아쉬움이 없어. 결론적으로 공부나 사무용으로 쓰기 딱 좋고 가성비가 뛰어난 이 노트북 너희들 꼭 한번 써봐. 후회 안 할 거야. 야, 너 이 HP 빅터스 십육 진짜 알아? 가격 대비 성능이 어마어마해. 인텔 십삼 세대 코어 아이 오십이랑 지포스 RTX 사천육십 조합이라 게임할 때 진짜 쾌적해. 화면도 십육 점 일 인치라 크고 선명해서 영화 볼 때 몰입감 장난 아냐. 게다가 백육십오 헤르츠 주사율 덕분에 FPS 게임할 때도 부드럽게 잘 돌아가. 무게는 좀 나가지만 뭐 게이밍 노트북은 다 그렇지. 배터리도 괜찮아서 일반 작업할 땐 꽤 오래 가더라고. 유에스비-C로 PD 충전도 지원하니까 편리하고. 그리고 디자인이 미카 실버라서 세련된 느낌도 good. 진짜 이 가격에 이 성능 찾기 힘들 거야. 게이밍이나 작업용으로 완전 추천이야. 무조건 사봐. 후회 안 할걸?